짠!
에?
뭐야 이거?
소개팅을 방에서 잡고 해?
말도 안 돼.
오빠, 왜 안 와?
뭐야?
뭐라는 거야? 오빠 술 먹었지?
뭐 이런 이상한.
느낌이 이상하다.
거기 어디야? 거기 꼼짝 말고 있어.
아, 근데 자리를 왜 또?
왜?
아, 몰라. 술 마셨나 봐. 아, 나 일단 가봐야겠다.
어머.
아이고, 혼자 가면 안 되지. 같이 나가야지.
같이 가.
같이 가.
왜 저래?
뭐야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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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저 남자 저 되게 이상하다.
어머?
눈치 없이 왜 그래?
어?
어머.
어?
남의 커플 만나는데 왜 껴? 그리고 우리 소개팅인데 얘기도 많이 못했잖아.
어?
그럼 나가서 만나서 계속해.
저 남자 이상 저거 저러면.
근데
저거 안 돼요, 저거.
너 손이 되게 부드럽다.
뭐야 저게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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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어머 어떡해.
징그러워.
덥지 않아?
더운데 왜 자꾸 붙어?
그러니까 더운데.
아니, 너 옷이 너무 더워 보여서.
뭐야?
왜 저럴까?
이게 한두 번 이렇게 한 게 아니네, 그지?
수연아! 수연아! 나야, 연호!
연호.
연호, 연호.
왔다.
괜찮아?
응.
이 새끼 뭐야? 너 아는 애야?
남친이라고 해.
어. 내 친구인데. 아, 나 이제 그만 가봐야 될 것 같아.
그래.
그렇지.
가긴 어딜 가?
어?
우리 얘기 아직 안 끝났잖아.
힘 주는 거 봐라.
얘기할 게 뭐가 있어. 그렇지.
수연이가 가고 싶다잖아!
오,
멋있다.
그렇지.
너 뭔데? 나?
남자친구다.
수연이 남친이다.
그래!
잘했어, 잘했어.